안녕하세요. 슈기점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차님께서 그동안 저한테 경매로 구매하신 건도 있고요. 개별로 구매하신 건도 있는데요. 킵을 해둔 물품들과 어제 경매로 구매하신 물품까지 싹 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제 여기 아이들을 보낼 시간이 왔나 봅니다. 슬프네요. <laughs> 총 11만 2,800원치 구성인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랩핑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과자나라 요랑 양면 랩핑지 50장 한 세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 패스트푸드 마구잡이 대떡메 한 권, 과일요정 4분의 대떡메 한 권, 요건 디저트 여우냥 대떡메 한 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 두부 핑크하이님 출처예요. 요거 두부 세 가지 종류 들어가고요. 요거 히어로 두부, 요거는 핑크하이님 출처 모찌하고요. 요거 핑크하이님 출처 두부 들어가고요. 요것도 핑크하이님 출처 모찌고요. 요거는 제 출처입니다. 이제부터는 요거 모찌 잼 떡메, 요거는 필기노트 떡메, 요거는 모찌 꽃나들이 떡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파란 노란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요구르트 떡메, 그 다음에 딸기공주 수수 있고요. 얘는 동물자본 무지개 떡메, 요거는 핑크하이님 출처 수수 미니 떡메고요. 얘도 핑크하이님 출처 두부 이렇게 떡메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떡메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 신상이죠. 기적의 야외 결혼식, 요거는 복숭아 요정, 사과 요정이고요. 다 신상입니다. 바나나 요정이고요. 요거는 체리 케이크 요거랑, 요거는 닭발에 소주 한 잔 떡메가 나왔어요. 요거 떡메예요. 신상이고요. 그 다음 요것도 신상이죠. 모찌 체리 케이크 떡메, 요것도 신상입니다. 요거는 화지골 찰싹 떡메 모찌, 요것도 신상이고요. 요거 뽀도 너무 이쁘죠. 요것도 제가 중재 맡긴 거고요. 요것도 신상이에요. 뽀도 우주여행 떡메 모찌고요. 사이즈가 9 곱하기 10이라서 메모할 공간도 많죠. 요거는 무지개 떡메 뽀두, 요거 뽀두 딸기 케이크 떡메 너무 이쁘죠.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인스 보여드릴게요. 도무송 먼저 보여드리고요. 인스 보여드릴게요. 차차님이 엄청 엄청 많이 구매를 해주셔가지고요. 이거 다 경매로 구매하신 건도 있고요. 두부 떡메는 개별로 구매하신 건도 있습니다. 거의 경매로 구매하신 건이 많아요. 이렇게 거의 제 물품은 거의 다 구매하신 것 같아요. 차차님은. 이렇게 요냥 도무송들 이렇게 거의 다 구매해 주셨고요. 요거는 백작부인이고요. 요거는 꽃밭 여우냥, 수다쟁이 여우냥, 요거는 백작 여우냥, 백작, 요거는 기적의 신부, 요거 두 개 있네요. 티타임. 요건 인어공주, 얘는 쿠키, 얘는 이름 좀 빨리빨리 <laughs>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 일단은 자주 보시니까 다 아시죠? 그 다음에 요거는 모찌 비눗방울 엽서예요. 요거는 팝셋 재질이고요. 엽서 이렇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인스하고 도무송 또 보여드릴게요. 인스는 요거 파란 곰젤리 인스, 요거는 분홍 곰젤리, 노란 곰젤리, 그 다음에 가족 젤리, 가족 베어, 요거는 젤리 인스, 요거는 용문나라 오제 마법사, 팡다. 요거는 팡다 연결 도무송 두 가지 종류. 그 다음에 요거는 오즈의 마법사죠. 앵꼬님의 뭐 인스가 아직 더 있네요. 요거는 야식이죠. 요거는 과일 요정이고요. 요거는 디저트 여우냥이고요. 요거는 패스트푸드 여우냥. 요거는 기존 여우냥이고요. 그 다음에 도무송, 이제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요거 달달림 수영하는 곰돌이, 오즈의 마법사, 체리베리 무한 팅커벨 베어, 팽당이 감자튀김, 조각 피자, 얘는 딸기 요정, 체리 요정, 바나나 요정, 요거 사과 요정, 요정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 수박 요정, 얘는 코코넛 요정 이렇게 있고요. 도무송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박스가 너무 작아가지고요. 작은 박스는 아닌데 이게 다 들어가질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만약에 한 넣어보고요. 나중에 작으면은 제가 큰 박스 다시 바꾸도록 할게요. 이거 다 신상입니다. 모찌들은. 얘는 핑크아이님 출처고요. 얘들도 핑크아이님 출처. 이것도 핑크아이님 출처고요. 요거는 여우냥 치킨 닭발에 소주 한잔 도무송이에요. 아까 소주 한잔 또 제가 선물 보여드렸지요. 이거는 키치베어, 무지개 베어고요. 노래방 베어고요. 얘는 목욕하는 베어. 얘는 노란곰 젤리. 얘는 케이크 베어. 다무티입니다. 게임 베어. 딸기 공주 수프고요. 얘는 과자나라 젤리 원형이고요. 요거는 소프트 아이스크림. 얘는 달달림 딸기 머핀. 요건 신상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요거 핑크 토끼. 얘는 제가 존재 맡긴 아이들이죠. 요렇게 뽀두 삼총사 요렇게 너무 이쁘죠? 요렇게 신상이고요. 이것도 존재 맡긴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차차님께서 구매하신 물품을 제가 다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덤을 제가 또 이렇게 챙겨드렸거든요. 이렇게 선물 4가지 종류 고르시라고 해서 요거는 차차님께서 고르신 거고요. 그 다음에 차차님이 두부를 좋아하신다고 해서요. 제가 글씨 요정님한테 구매를 해서 공수해온 두부들입니다. 요거는 선물로 드리려고 제가 구매를 따로 한 거고요. 요거 두부 이렇게 아지님 출처고요. 이렇게 요거 하고요. 그 다음 이름은 제가 잘 몰라요. 요거 돔두부, 요거 그 다음에 요런 두부 도무송하고요. 그 다음에 요런 두부 미니 떡메 요거 두 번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차차님이 저랑 친하기도 하지만 구매를 좀 많이 해주고 제가 또 선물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따로 구매를 한 거고요. 요거는 또 차차님이 좋아하는 간식거리예요. 그래서 요거 좀 제가 좀 넉넉하게 챙겼고요. 요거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제 영수증하고요. 이렇게 쿠폰까지 챙겨드린 구성이었습니다. 이쁘게 써주시고요. 차차님 고마워요. 제가 사랑하는 거 알죠? 사랑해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